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까부터 저기 있다가 이렇게 걸어왔는데 제주도 그 협 무슨 해변이잖아요. 네, 협곡인가? 네. 아무튼 여기 진짜 어마어마해요. 지금 해 지는 거 보이시죠? 해 지고 막, 예? 바닷가가 진짜 에메랄드 빛이에요. 이거 핸드폰 놓치면 정말 빠이 할 수도 있어서 제가 꽉 잡고 있을게요. 에메랄드 빛이고 저쪽에 무슨 막 수영하고 이쪽에 막 커피숍 있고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. 저기 막, 막 타서 타시는 거 보이시죠? 저 한 번, 한 번도 안 타봤는데. 네. 아무튼 오늘 진짜 만장굴 저 갔었는데 와 진짜 제주도는 구름도 진짜 어마어마하네. 만장굴 때문에 여기도 이쁘고 와 여기 약간 남해 느낌이다 여기 이쪽은. 그죠? 아무튼 만장굴 때문이라도 제주도 꼭 한번 와야 돼. 아 나 진짜 무슨 에어리언 사는 데인 줄 알았어. 물 막 떨어지고 와 진짜 진짜. 네. 장난 아니었어요. 아, 해 지는 해 뜨는 거 못 봤는데 해 지는 걸 보겠네. 야. 네, 엄청나네요. 음. 여러분 구독은 사랑입니다 여러분. 바이. 한국 가서, 아 한국이래. 서울 가서 봐요. 바이. 좋고요. 안녕. 안녕. 에메랄드 진짜 좋아요. 바이. 여러분 여기가 지금 함, 함해수욕장인가? 네, 거긴데 아 경치 진짜 어마무시합니다. 해외 같아요. 음. 장난 아니네요. 물 맑은 거 봐 진짜 대박이다 진짜. 네, 물이 이렇게 맑고 동해도 이렇게까지는 안 맑은 것 같은데 여러분. 음, 지나가다 봤는데 깜짝 놀랐어. 그럼 어쩔 수 없네. 발 한번 담가봐야지, 그죠? 쏴! 아 차가워 씨. 물 다쳤어. 어, 짜, 짜, 짜. 입에까지 튀었어. 네. 오, 씨. 물 맑은 거 봐. 보이세요? 음. 오, 물 장난 아니죠? 오, 어디까지 간 거야? 잠깐만, 이상해졌어. 이거, 예, 겁나 확대가 됐어요. 큰일 났다. 예, 물 튀어가지고 거의 고장 날라 그래. 그죠? 겁나 확대됐죠? 어, 다시 줄였어. <gasps> 여러분, 장난 아닙니다. 예. 해 지고 막 사람 지나다니는데 저는 바다에 빠졌네요. 어. <gasps> 뭐야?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? 뭐야? 약간 다시마입니까, 여러분? 아, 미역이에요? <laughs> 해삼이에요? 아무튼 느낌. <laughs> 아, 좋네. 예? 어우, 장난 아니야. 예, 저쪽에 막 물놀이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 빠져가지고. 예. 어, 우와. 아, 근데 돌멩이들이 겁나, 이게 남해나 이런 돌이랑 완전 틀려가지고 화산 그런 돌멩이랑 아포, 아포. 응, 아포. 어디가 아프죠? <laughs> 발, 발이 아포. 발가락 아포. 예? 아, 장난 아니네. 예?
근데 여기서 절로 이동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도 너무 깊어지는데요? <laughs> 이쪽 갈라니까? 음, 깊어, 깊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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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씨, 제주 모래. 제주 모래 한번 만져볼게요. 오. 근데 그, 어, 이거 되게 부드럽네. 그 사천인가 그 해수욕장 있잖아요. 우리나라 그 사천 해수욕장 있으면 거기는 모래의 종류가 한 두 종류가 돼요. 엄청 부드러운 모래랑 엄청 그 뭐라 그러지? 좀 동글동글한 모래? 예. 암튼 차이가 있어요. 아, 옷이 젖었네. 암튼, 예. 겁나 신기한 느낌의 모래가 있는데, 음. 여기도 모래가 부드러, 부드러운 편에 속한 것 같아요. 음. 겁나 물 깨끗해. 예, 여러분 <laughs> 올라가 보겠습니다. 물놀이 하다가, 물놀이 하다가 옷 다 젖었네. 예. 가자. Let's go, let's go. 고장났네? 와, 장난 아니죠. 예, 물 정말 깨끗해요. 예. 오, 차가워. 예, 장난 아닙니다. 여기. 이 커피숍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일 층, 이 층도 있거든요. 지하도 삼 층도 있는 것 같고요. 막 쇠지는데 역광이라 잘 안 보이네요. 이쪽은 잘 보이네. 예. 애기들 물놀이 좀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여기 막 나무들 진짜 왜 해외 나무들 같잖아요. 예, 아까 차 타고 올 때도 운전할 때 많이 봤는데 외국 온 것 같아. 물이 약간 에메랄드빛이 나긴 나네요. 음. 조금 이따 저 커피숍 가서 커피 먹으면서 책 볼 겁니다. 예, 하루에 원래 책 한 권씩 보려고 했는데. <laughs> 여러분 절대 안 어울리지 않아요. 책 한 권씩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애기들 신났네. 어, 엄청 시끄러워. 어우, 붕, 붕. 네. 아무튼 이동해 볼게요, 여러분. 빠이. 아, 안 와, 안 와. 안녕. 얘들아, 안녕. <laughs> 야, 다시 한번 해야 돼. Where are you from?
From Russian, Moscow.
모스코바, 예! 모스코바, 예! 여러분, 실화입니까? 모스크바 분들이에요. 예, 러시아 분들.
Сейчас буду их убивать морем.
예, 아. <laughs> Good. 예, 여러분, 즐겁게 놀다 가겠습니다. 여러분, 빠잉.